네, 오늘은 해운대를 대표하는 장어덮밥 음식점 해목에 왔습니다. 와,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저희는 이곳의 주력 메뉴인 히츠마부시, 카이센동, 그리고 마구로 사케동을 시켰습니다. 네, 지금 요거는 장어덮밥입니다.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요. 이야, 저 노린자 그리고 참치 빛깔, 여기는 간장을 쭈르륵 쭈르륵. 이야, 정말 맛있겠다. Japanese 음식을 먹기 전에 소주 한 잔. 이야, 이야, 죽인다. 저희도 몰랐는데 참치덮밥에는 이렇게 낫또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 노른자랑 터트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겠죠? 장어덮밥도 야채랑 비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음식이 다 맛있었지만 어, 느끼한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은 장어덮밥을 먹는 걸 추천합니다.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맛있어서 좋다고 웃고 있네요.
음, 맛있어.
이번엔 회를 김에 얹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저때 그 회가 살살 녹더라고요. 어우, 맛있어 보인다. 소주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이야, 죽인다. 역시 회는 김에 싸 먹어야지 제맛이죠. 어우, 맛있다. 장어덮밥에 녹차를 넣어서 먹는다는 사실 다들 아셨나요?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여기 나오는 된장국 아주 구수하면서 맛있더라고요. 이야, 여러 종류의 회를 이렇게 김에 싸 먹어보니까 어우, 너무 맛있더라고요.
여기는 맛이 약간 M, 엠지 세대들이 좋아할 것 같아.
오늘도 미션 컴플리트. 저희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먹었습니다. 해목 일단 성공했다. 해운대 good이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온 곳은 양산국밥입니다. 여기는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해요. 어우, 좋다. 반찬은 심플합니다. 김치, 무, 부추. 여기는 국밥 말고도 메뉴가 많더라고요. 밀면도 있고 뭐 토렴국밥, 따로국밥, 드디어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야, 고기가 정말 푸짐하고 국물 지금 맑은 거 보세요.
어,
야, 이거 오늘 끝났다 이거.
이게 시그니처.
야, 해장 어제 먹은 거 술 해장 다 하겠네.
어, 순대도 있네.
순대도 있어요. 야, 그럼 국물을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은 이게 국물이 굉장히 맑았어요.
어때?
야, 국물 좋았고 다른 돼지국밥이랑 다르게 전혀 느끼하지 않았어요. 이 국밥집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국밥집은 밑반찬이 중요하잖아요. 부추맛 지렸다.
여기는 국물이 좀 덜 느끼한 것 같은데?
음.
그죠? 원래 먹었던 데보다?
옛날에 늦게 해가지고,
어, 아빠 약간 느끼해도 안 좋아했잖아.
음.
그죠?
엄마도 이런 게 좋아.
음, 깔끔해, 그지?
거기 좀 늦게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
음.
여기, 여기는 안 느끼하다.
돼지는 이게 잡내가 전혀 나지 않고 비계가 없어가지고 아주 헬시한 고기였고, 순대도 이게 직접 만든 수제 순대라고 하더라고요. 딱 한 개 나오는데 굉장히 맛있었어요.
이게 옛날에 느끼하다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안 느끼하네.
느끼한 집은 느끼하대.
응?
느끼한 집은 느끼하대.
음.
그러니까 이 집이 잘하는 집이네.
음.
역시 국밥은 밥을 말아 먹었을 때가 최고의 맛이죠. 저는 이제 밥을 말아 먹으면 쉬지 않고 먹어요. 그냥 쭉쭉쭉 아주 좋다. 제 사전에는 밥을 남기는 건 없어요. 오늘도 미션 컴플리트. 저희가 그 다음으로 간 곳은 엘씨티와 가까운 위치에 있는 조세호라는 조개구이집입니다. 여기는 그 삼 단 조개구이가 육만 원이고요. 여기다가 회까지 세트로 시키면 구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조개구이를 시키면은 가리비와 키조개, 백합, 새우, 전복, 그리고 떡갈비까지 아주 야무지게 나오는 구성입니다. 야, 이제 조개가 나왔는데, 야, 이거 살살 녹겠다? 아주 잘 구워졌네. 조개구이는 소주 아니겠습니까? 소주 한 잔 들이켜 마시고 먹어버려야죠. 소주, 이야, 좋다. 모듬회가 나왔습니다. 야, 색깔이 영롱하지 않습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회를 한 점 먹어봤는데 정말 쫄깃쫄깃하고 조개만큼 맛있었습니다. 떡갈비도 어우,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저희가 조개구이를 먹고 그 다음으로 간 곳은 해운대에 있는 스페인 클럽입니다. 저희는 여기 시그니처의 메뉴인 감바스를 시켜 먹었는데 새우가 정말 크고 올리브오일, 와, 이게 적당히 스파이시하면서 계속 먹게 하는 그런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빠에야를 시켰습니다. 와, 감바스 같은 경우에는 저기 찍어 먹는 오일이 굉장히 담백하면서 약간의 스파이시한 맛이 있어가지고 계속 찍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빵을 더 시켜가지고 더 먹었어요. 그리고 네, 그 다음은 빠에야를 먹어봤는데요. 저희 부모님이 스페인에서 먹은 것보다 맛있었다고 하셨어요. 스페인에서 안 좋은 데만 가셨나? 아무튼간 이제 레몬을 뿌려 먹으니까 굉장히 상콤했고 새우 살도 와, 정말 꽉 차가지고 정말 맛있었어요. 그래서 또 다 먹었어요. 조개구이 먹고 스페인 음식도 깨끗하게 마무리.
그 다음으로 저희가 간 곳은 해운대 밀면입니다. 해운대에서는 밀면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만두를 바로 시켜버렸고, 그 다음에 뭐 반찬 같은 경우는 그냥 심플하게 단무지, 뭐 간장 이렇게만 있었고, 밀면을 시켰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곱빼기를 시켰어요. 지금 양 보이시죠? 양이 정말 많았어요. 역시 남자라면, 상남자라면 곱빼기 아이가. 밀면 냄새를 맡았는데 은은한 한방 향이 나더라고요. 거기다가 새콤달콤한 다대기 플러스 밀면의 조합. 이거는 끝이지?
좀 새콤해지고.
여기다가 식초와 그리고 겨자를 넣게 되면은 좀 더 새콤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이제 부모님께서는 다른 데서도 밀면을 먹어봤는데 여기 면이 질기지가 않다 그랬어요. 다른 데서 먹을 때는 이게 면이 질겨가지고 못 먹겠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쫄면이야, 쫄면.
음.
아주 그냥, 그지?
쫄면.
음.
국물의 맛을 제대로 음미하려면은 그냥 들이켜버려야 돼요. 그냥 숟가락으로 먹으면 맛이 잘 안 나요. 그래서 들이켜버렸고, 제가 실수를 한 거는 이제 다대기를 제대로 섞질 않아가지고 어쩐지 맛이 안 나더라고요.
국물 맛있네.
그래서 곱빼기를 시키시면은 다대기 꼭 제대로 섞으셔야 됩니다.
음, 완전 맛있어.
밀면 먹을 때는 이거 면치기 하셔야 되는 거 알죠? 그냥 천천히 먹으면 안 됩니다. 지금 아침이라 가지고 더 못생겼는데 네, 그거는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밀면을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 면은, 면은 쫄면 맛이 났고요.
해는 어떻게 되냐, 오늘 빨리.
국물은 약간 한방, 한방 향이 나면서 아주 국물이 세, 스파이시도 하면서 개운했어요. 오늘도 다 끝내버렸죠? 네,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있을 때 구독자가 사백구십일 명이 됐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오백 명이 되는데, 아, 정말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재미가 없는데도 이렇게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미군 부대 영상을 보고 많이 유입이 된 것 같은데, 어, 앞으로 미군 부대만큼 더 퀄리티가 있고 내용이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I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